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회 신호, 타이밍, 시그널, 징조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재회 신호 및 시그널. 헤어진 후 상대방의 재회 신호를 알아볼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단순 호기심이나 안부를 묻기 위해서 하는 시그널일 수 있지만 그 관심도 마음이 어느 정도 향하고 있으니 하는 행동입니다. 첫째, SNS를 염탐합니다. 내가 혹은 상대방이 나와 다시 만나고 싶어서 기웃기웃하는 것입니다. 인스타그램 하트를 잘못 눌렀거나 스토리를 보고 갔다거나 그런 흔적이 있다면 재회하고 싶은 신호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지내는지 내 안부를 묻고 다닙니다. 직접 말하기는 어렵고 둘러둘러 뭐하고 지내는지, 나에 대한 감정은 현재 어떠한지 남을 통해서 알아보거나 캐고 다닙니다. 셋째, 스스로 솔로인 것을 어필합니다. 카톡 프로필 사진이나 대화명 또는 인스타그램에 솔로여서 외롭다는 식의 표현을 합니다. 이것을 통해 전 애인에게 나는 아직 혼자이고 다시 재회하고 싶다는 시그널을 보내는 것입니다. 넷째, 잘 지내고 있는지 혹은 생일날 축하한다고 직접적으로 뜬금없는 문자를 보냅니다. 이것은 아주 강력한 재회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회 징조. 첫째, 술에 취하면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거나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 합니다. 이별 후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도 이런 생각이 들면 현재 외롭고 전 애인이 그립다는 재회 징조입니다. 둘째, SNS에 헤어진 연인과 갔었던 데이트 장소를 올리거나 예전에 이별하고서 힘들었던 과거의 이야기를 카카오 대화명에 표현하면서 대놓고 전 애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행동을 나타내면 재회징조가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셋째, 이별하고 인근에서 충분히 마주칠 수 있는 상대라면 재회징조가 있다면 상대방 주위를 아무렇지 않은 척 슬쩍 맴도는 행동을 합니다. 넷째, 서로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헤어진 것이 아니라 학업 또는 취업 등 현실적인 문제로 이별하고 시간이 지나서 그것이 해결되었을 때 다시 전 애인이 그립고 마음이 갈 때 재회징조로 보고 서로가 아직 믿음이 남았다면 잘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재회 타이밍. 재회에도 타이밍이 존재합니다. 시기와 때가 있는 것이고 무조건 성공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이 전 애인과 너무 안 좋게 이별했다면 돌리고 싶어도 돌릴 수 없는 그런 관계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큰 문제가 아니라면 재회 골든 타이밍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헤어지고 나서도 간혹 안부 연락을 하고 있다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시기는 상대방 생일 또는 연말, 연초 이벤트가 있는 날에 연락을 통해 애프터를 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별 후 외형적으로나 사회적인 위치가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했을 때가 재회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스스로 가치도 높아졌고 자존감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 크게 아쉬울 것도 없고 멀리서나마 지켜보고 소식을 전 애인이 들었다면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왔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서로 간의 사랑이 깊었고 시간이 한참 지나서 둘 다 솔로인 상태가 길어졌으면 재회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그래도 이전에 만났던 애인이 소중한 사람임을 느끼게 되고 서로 다툼의 원인이 되었던 그 문제에서 완벽히 자유로울 수 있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서로에게 깔려 있어야 가능합니다. 당신 또는 상대방이 다른 이성과 사귀었는데 심하게 차이거나 실망했을 때도 좋은 재회 타이밍이 될 때가 있습니다. 헤어지고 멘탈도 나가고 우울하고 이성적인 판단이 쉽지 않을 때 그때를 잘 파고들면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기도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